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재롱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에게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또 어떤 선물, 그러니까 저도 그냥 듣기만 했을 때는 그냥 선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주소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남지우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근데 라면 박스인데 어, 네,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어, 안에 물건은 괜찮은 건가 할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. 근데 안에 보니까 뭔가 했더니 이거더라고요. RG 시난주입니다. 아, 미개봉으로 저한테 선물을 주시겠다고 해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. 이게 개인적으로는 RG 시난주가 아쉬운 점도 좀 있긴 했어요. 사실 아쉬운 점도 좀 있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조립할 때 그 느낌이 너무 재밌어서 조립이랑 이때 완성됐을 때 그 눈에 보여지는 그게 되게 커서 되게 좋아했는데 감사합니다. 재밌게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다시, 다시 한번 봐야겠다. 이거는. 이거는 혁명이야. 이 엠지에도 좀 이런 거 좀 해주지. 시난주 이 점 영 안 나오나? <laughs> 남지훈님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선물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재롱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! 빠빠시!